자매도 같이 나와주세요. 네, 마지막으로 또 우리 희진 자매도 올라가는데, 네, 한마디씩 또 짧게 센스 있게 짧게 좀 해주시고 <laughs> 네, 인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.
네, 이재성입니다. 예, 어, 한 일 년 돌아온 지 한 일 년 정도 청년부 생활하면서 끝날 때 좀 시원섭섭하면 좋을 것 같은데 섭섭만 한 것 같아요. 예, 올라가서도 이제 헤어지는 것도 아닌데 섭섭만 합니다. 그래서 우리, 어, 지금 많이 아쉬운 마음이 있는데, 어, 내년에 올라가서는 어, 정말 우리 청년부를 위해서 내, 저는 이 자리에 없지만 정말 기도하면서 우리 청년부 중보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뒤에 보이는 피피티에 이름과 그 기도 제목 나오니까 그것도 같이 한번 봐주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조은지라고 합니다. 어, 이 교회에 나온 지 이 년 반, 삼 년 됐는데, 어, 교회를 옮기면서, 음, <laughs> 어, 많이 힘들었었는데, 다니엘 청년부 와서 많이 치유받고, 그리고 교회에 오면서 하나님도 많이 알게 되고, 음, 좋은 지체들도 많이 알게 되어서 좋은 다니엘 청년부였던 것 같고, 이천십오 년 되게 음, 힘든 한 해였는데 어, 아버지 하나님께서 많이 은혜도 받아주신 것 같고, 기쁘게 감사하게 한 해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김지연입니다. 어, 다니엘 공동체 온 지 칠 년, 햇수로 칠 년 이제 되는데 어, 정말 감사했고, 제가 오면서부터 어쩌다 보니 셀리더랑 찬양팀 하게 됐는데 어, 스쳐간 인연들 다 하나하나 많이 사랑하고 저 키워줘서 정말 고맙다고, <laughs> 제가 많이 성장했다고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, 정말 진짜 한 명 한 명 다 소중하고 사랑한다고 어, 말하고 싶고, 다 리더 돼서 정말로 다니엘 공동체 귀한 섬김의 역할을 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어, 정말 감사했습니다.
아, 네. 어, 스물아홉 살 이기원 리더입니다. 어, 저도 어, 이십 대 마지막에 이렇게, 어, 하나님이 저에게 가장 시절에 맞게 또 너무 좋은 공동체와 또 좋은 세런들, 그리고 무엇보다 또 좋은, 어, 저 목자를 붙여주셔가지고 되게, 어, 감사했고요. 음, 어, 그리고, 어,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저를 강권하신다고 <laughs> 성경에 나와 있는데, 어, 이 공동체를 통해 지금 그거를 되게 많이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진짜 하나님이 지금 만나게 하신 사람들 그리고 지금 주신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를 강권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어, 또 여러분들이 어, 지금 만나게 하신 사람들과 지금 만나게 하신 목자와 공동체를 통해서 좀 어, 이렇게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했습니다. 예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창현 형제입니다. 어, 제가 스물네 살 겨울에 이 교회를 처음 왔었는데 벌써 스물아홉 살이 돼가지고 이렇게 가게 된다니까 참 많이 아쉽고, 어, 벌써 나이가 그렇게 먹었다는 거가 참 좀 시간이 되게 빠르다는 걸 또 새삼 느끼게 하는데요. 어, 이 교회에서 제가 좀 신앙적으로도 성, 성장할 수 있었고 또 신앙을 통해서 어, 개인의 삶 속에서도 많이 성장을 하게 돼서 참 감사하고 또, 어, 제가 내년에 이제 <laughs> 또 결혼하는데 또 그 배필을 만나게 한 장소가 이 교회인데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내년 한 해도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, 위에 올라가지만, 어, 그래도 따뜻한 차 한 잔이라도 대접할 테니까 얼마든지 보시면, 어, 얘기하시면 제가 커피 사드릴 테니까요. 어, 서스럼 없이 이렇게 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스물아홉 살 하경원입니다. 네, 저는 네, 지체들한테 너무 다니엘 공동체 한 오 년 정도 되는 시간을 함께 했는데 너무 고맙고 그리고 다 사랑하고 그리고 해주고 싶은 말은 더 적극적으로 그리고 더 솔직하게 그리고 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시면 절대 잃을 게 없을 거라는 말 드리고 싶고요. 네, 그리고 내년 한 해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전 강희진입니다. 어, 우선 이천십오 년 다니엘 청년부 리더로서 섬겨해 주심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리더하면서 오히려 섬기고 준 것보다 배우고 또 얻어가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, 어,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 붙여주시고 또 우리 한 명 한 명 너무 귀한 우리 세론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어, 매일매일 더욱더 성장하고 하나님이랑 하나님과 더욱 동행하는 그런 다니엘 청년부가 되기 위해 되시라고 중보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네, 이렇게 스물아홉 살 또 희진자매까지 저 인사 감사드리고, 어, 한 해 동안 또 수고해주신 우리 사역팀장 박진호님 나와주시고요. <laughs> 네, 팀장님 나와주시고, 새가족 팀장 또 현주 언니 나와주시고요. 네, 그리고 미디어 팀장이었던 김한나 자매님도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한 해 동안 팀장으로 섬겨주신 분들인데요. 네, 그 기도 제목 띄워주세요. 네, 우리 새가족 팀장이셨던 또 현주 언니, 이현주 자매님, 정말 새가족 섬기기 너무 힘든데 <laughs> 또 네, 이렇게 또 한 해 동안 너무너무 고생해 주셔서 감사하고, 또 사역팀장으로 섬겨준 우리 진호 형제도 한, 한 해 행사 진행하면서 너무나 또 고생이 많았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, 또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디어 팀장으로 섬겨준 우리 한나 자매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저도 있는데요. <laughs> 저도 예배팀장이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, 저까지 이렇게 모두 모두 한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네, 선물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요. 네, 나와서 나눠줄 선물도 증정하면서 저희가 또 함께 축복하겠습니다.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찬양하면서 마지막 파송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, 아유, 감사합니다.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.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, 주께서 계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, 네, 떠나서도 또 함께 남은 사람들도 같이 중보하는 동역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